나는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엄마의 그 전화를 아직도 생생히 기억한다. 아들아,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 심장마비야. 당장 와야 해. 유언장 때문에. 빨리. 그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어딘가 이상했다. 평소 엄마는 감정을 잘 숨기지 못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런데 그날 그 떨림 속에 숨겨진 건 공포가 아니라 계산된 절박함이었다. 그리고 내가 도착한 병원에서 본 건 할아버지의 빈 침대와 엄마의 차가운 미소였다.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오십억 원의 유산. 할아버지의 제국 같은 재산. 엄마가 꾸민 그 거짓 응급 상황은 나를 속여 그 돈을 독차지하려는 함정이었다. 하지만 그 함정 속에 숨겨진 비밀은 내가 이십 년 동안 짊어진 죄책감과 연결되어 있었다. 엄마는 나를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고 믿었지만 이제야 알았다. 그 희생은 나를 가둔 족쇄였다. 출장 중이었다. 도쿄의 번화가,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호텔방에서 나는 노트북 앞에 앉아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시차 때문에 피곤했지만 계약서 하나가 완성되면 보너스가 쏟아질 터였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다. 엄마였다. 영준아, 할아버지가 큰일 났어. 병원에 실려갔대. 심장 관련이래. 너 지금 당장 와야 해. 목소리가 갈라져 나왔다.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할아버지. 우리 집안에 살아있는 전설. 삼성만큼 크진 않지만 건설회사로 오십억 원대 재산을 쌓아 올린 분. 유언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소문으로는 나와 동생, 그리고 엄마에게 나눠줄 거라 했다. 엄마, 진정해. 나 지금 비행기 타고 갈게. 할아버지 상태는 어때? 나는 짐을 챙기며 물었다. 의사가 수술 필요하다고. 비용이 엄청날 거야. 그리고 유언장 때문에 가족 모여야 해. 내가 장남이잖아. 엄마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장남. 그 무기가 어깨를 짓눌렀다. 십 년 전 대학 시절 내가 저지른 그 실수. 회사 돈을 빼돌려 도박에 탕진한 일. 엄마가 모든 걸 덮어주고 할아버지에게는 아들의 실수가 아니라 회사 사고로 포장했다. 그 덕에 나는 감옥 대신 군대에 갔고 지금 이 자리에 올랐다. 엄마의 은혜. 그 빚을 갚기 위해 나는 매일 피를 토하며 일했다.
비행기 안에서 나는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겼다. 할아버지와의 마지막 대화. 영준아, 내가 집안을 이어받아라. 동생은 아직 어린애야. 동생 민준. 다섯 살 차이지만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녀석. 엄마는 민준을 더 아꼈지만 할아버지는 나를 봤다. 유산의 칠십 퍼센트가 나에게 갈 거라는 속삭임이 집안에 도는 건 비밀이 아니었다. 오십억 원, 그 돈이면 모든 게 변한다. 빚더미에 앉은 우리 집, 엄마의 피로한 얼굴, 민준의 미래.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새벽 세 시였다. 택시를 타고 직행한 병원은 강남의 그 유명한 종합병원. 로비에서 엄마를 봤다. 얼굴이 창백하고 손에 쥔 핸드폰이 떨리고 있었다. 엄마, 나는 달려가 안았다. 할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엄마가 나를 밀치며 말했다. 아이씨유야. 의사가 가족만 면회 가능하다고. 따라와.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탔다. 그 안에서 엄마의 눈빛이 이상했다. 불안. 아니, 기대. 아이씨유 문 앞에서 간호사가 막았다. 환자분은 안정됐어요. 하지만 가족 상담 먼저 하세요. 엄마가 재촉하듯 말했다. 상담. 무슨, 그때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다. 중년 남자, 안경 너머로 차가운 눈. 이재영 씨 가족분이시죠? 환자분은 가짜 경보였습니다. 뭐? 나는 얼어붙었다. 가짜 경보요. 의사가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응급 호출은 있었지만 환자분은 멀쩡하세요. 누군가 시스템을 조작한 흔적이 있어요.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 엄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나는 엄마를 봤다. 엄마, 이게 무슨. 엄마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영준아. 내가, 내가 불렀어. 할아버지를 데리고 오려고. 유언장 때문에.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엄마가 할아버지의 응급 상황을 꾸몄다. 나를 불러 가족 모임을 만들고 유언장을 강제 공개하려 한 거다. 오십억 원, 엄마가 노린 건 그 돈 나와 민준이 아닌 엄마 자신을 위한. 나는 엄마의 팔을 움켜쥐었다. 왜요? 왜 이런 짓을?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내가 모르는 게 있어? 할아버지가 유언장을 바꿨어. 너한테 다 주려고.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어.
이십 년 동안 그 집에서 시집살이 하며 참았는데 이제 빈손으로 쫓겨날 판이야. 배신. 그 단어가 가슴을 파고들었다. 엄마, 나의 보호자, 나를 위해 모든 걸 바친 줄 알았던 사람. 그런데 그 모든 게 돈을 위한 연극이었다. 병원 복도를 걸으며 나는 회상했다. 어렸을 때 아빠가 도망간 후 엄마가 홀로 우리를 키웠다. 할아버지의 집으로 들어와 하녀처럼 살았다. 엄마는 강해. 너희만 있으면 돼. 그 말로 나는 버텼다. 하지만 이제 엄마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다. 영준아, 미안해. 하지만 이건 정의야. 할아버지가 우리를 버린 거지, 정의? 그 말에 나는 웃음이 나왔다. 복수. 이게 엄마의 복수였다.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침묵이 흘렀다. 민준에게 전화했다. 형, 무슨 일이야? 엄마가 할아버지 병원 갔다고. 민준의 목소리도 떨렸다. 너도 와, 다 설명할게. 집에 도착하자 민준이 기다리고 있었다. 스물다섯 살, 아직 대학생. 형, 진짜 할아버지 괜찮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 하지만 엄마가 큰 실수했어. 엄마가 방으로 들어가며 말했다. 민준아, 너는 이해할 거야. 엄마가 왜 그랬는지. 그날 밤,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엄마의 고백. 할아버지가 유언장 초안을 봤어. 너 영준이 사십억, 민준이 오억, 나 오억. 그런데 최근에 바뀌었대. 너 영준이 오십억 전부. 나와 민준은 아무것도 없어. 할아버지가 가족은 피를 이은 자만이라고 하면서 나는 충격에 입을 다물 수 없었다. 할아버지의 차별. 그것이 엄마의 트리거였다. 그래서 응급 상황을 꾸몄어. 가족 모여 유언장 공개 강요하려고. 병원에서 할아버지 데리고 오면 압박해서 바꾸게 할 작정이었어. 민준이 울었다. 엄마, 그건 범죄예요. 경찰이 엄마가 민준의 손을 잡았다. 너를 위해서야. 너 대학 학비, 미래? 영준이 혼자 다 가져가면 우리는, 나는 그 말을 듣고 속이 메스꺼웠다. 십 년 전 내 실수. 엄마가 덮어준 그 죄, 엄마, 그때. 내 잘못을 왜 대신 져주셨어요? 회사 돈 빼돌린 거 나 혼자 감당했어야 했어요. 엄마가 웃었다. 차갑게. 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꾸민 거였어. 세상이 멈췄다.
뭐라고요? 엄마의 눈빛이 변했다. 이십 년 전 내가 도박한 게 아니야. 내가 할아버지 돈을 훔쳤어. 사업 실패로. 내가 군대 가기 전에 너를 보호하려고 내 탓으로 돌렸지. 감옥 대신 군대. 그리고 회사 복귀. 그게 엄마의 희생, 비밀. 이십 년 동안 숨겨진 진실. 나는 엄마를 위해, 아니 엄마의 죄를 위해 살았다. 배신의 깊이, 이게 끝이 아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할아버지의 집으로 갔다. 강남의 그 거대한 펜트하우스. 유리창 너머로 한강이 보이는 곳, 우 집사 아저씨가 문을 열었다. 영준 씨, 오랜만이네요. 어르신은 아직 주무세요. 나는 거실에 앉아 기다렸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엄마의 고백. 그 모든 게 엄마의 죄였다. 내가 십 년 동안 자책하며 산 그 시간들. 영준아, 내가 강해져야 해. 엄마 믿고 엄마의 말들이 이제 독처럼 느껴졌다. 할아버지가 깨어났다. 팔십 대 중반, 여전한 위엄. 백발이 희끗한 수염, 날카로운 눈. 영준아, 왜 왔느냐? 출장 중이었는데 나는 무릎을 꿇었다. 한국식 예의. 할아버지, 어제. 엄마가 할아버지가 손을 저었다. 그 여자가 또 무슨 짓을 한 거냐? 응급 상황. 하, 그깟 수작. 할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엄마의 계획. 병원 시스템 해킹은 집사 아저씨가 알아챘다. 유언장 때문에 그러지? 내가 바꾼 걸 알았을 테니까. 나는 물었다. 할아버지, 왜 저한테 다 주시려 하세요? 엄마와 민준이는 할아버지의 눈이 어두워졌다. 내 어머니는? 믿을 수 없단다. 이십 년 전 회사 돈 십억을 훔친 장본인? 내가 대신한 줄 알았지만 내가 다 꿰뚫고 있었어. 그런데 내가 군대에서 돌아와 회사를 살렸지? 그 재능. 집안을 이을 자는 너뿐이야. 나는 숨이 막혔다. 할아버지도 알았다. 엄마의 죄를. 왜 가만히 있었나? 내 어머니를 용서하려 했어? 가족이니까. 하지만 이번엔 용납 못해. 집을 나서며 나는 결심했다. 복수. 아니, 정의. 엄마를 용서할 수 없었다. 이십 년의 삶을 망친 장본인? 나는 변호사를 불렀다. 엄마의 범죄 증거 모아주세요.
회사 돈 횡령, 병원 사기. 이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건 가족 소송이에요. 조심하세요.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차가워져 있었다. 한국 사회. 가족이란 이름 아래 숨겨진 배신들. 드라마처럼 현실은 더 잔인했다. 집에 돌아오니 엄마와 민준이 기다리고 있었다. 영준아, 할아버지한테 뭐라고 했어? 엄마의 눈에 두려움이 스쳤다. 나는 차갑게 말했다. 모든 걸 알았대요. 이십 년 전 일도. 엄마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랬구나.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나 버릴 거야. 민준이 울먹였다. 형, 엄마 탓하지 마. 엄마가 우리를 지키려 한 거야. 나는 민준을 봤다. 동생. 엄마의 편, 너도 알았어? 엄마의 비밀. 민준이 고개를 숙였다. 작년부터. 엄마가 말했어. 형이 유산 다 가져가면 우리는 끝장이라고. 나 대학 못 갈 거라고. 배신의 연쇄. 가족 전체가 나를 속였다. 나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밤새 잠 못 이루며 생각했다. 복수할까? 경찰에 신고. 아니면 용서. 한국의 가족 문화. 혈연이란 족쇄가 나를 올감했다. 하지만 분노가 이겼다. 다음 주 나는 회사를 그만뒀다. 할아버지의 회사. 영준 씨, 어르신이 실망하실 겁니다. 상무의 말에 나는 웃었다. 할아버지는 이미 실망했어요. 가족에게 나는 프리랜서로 전환했다. 자유. 하지만 돈이 필요했다. 오십억 원의 유혹. 할아버지가 내 거다라고 했지만 나는 거부했다. 할아버지, 저는 제 힘으로 살게요. 엄마처럼 훔치지 않고. 엄마는 집을 나갔다. 미안해, 영준아. 엄마가 잘못했어. 하지만 그 눈빛은 여전했다. 계산. 민준과 함께 작은 원룸으로 이사갔다. 나는 매달 용돈을 보냈다. 최소한. 형, 고마워. 민준의 메시지. 하지만 나는 알았다. 엄마가 민준을 이용한다. 한 달 후 트위스트가 왔다. 민준의 전화. 형, 엄마가 자살 시도했어. 약 먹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엄마의 창백한 얼굴. 영준아. 용서해줄래? 나는 울었다. 복수의 시작이었는데 이제? 엄마, 왜? 엄마가 속삭였다. 내가 할아버지 유산 포기한 거 엄마 때문이야? 미안해. 하지만 그 돈, 나 없인 못 살아.
퇴원 후 엄마는 변했다. 영준아, 엄마가 다시 시작할게. 직장 구할게. 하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감시했다. 은밀히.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핸드폰을 봤다. 메시지. 오빠, 계획대로. 영준이 유산 포기했으니 이제 민준이 차례야. 할아버지 압박해 오빠. 엄마의 오빠, 내 삼촌. 숨겨진 가족. 삼촌이 반응. 언니, 조심해. 영준이 눈치챘어. 또 다른 배신. 엄마 혼자가 아니었다. 삼촌과 공모. 할아버지의 동생. 유산을 노린 무리. 나는 분노로 떨었다. 이게 끝이 아니었다. 복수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삼촌의 존재. 어렸을 때 본 적 있다. 엄마의 오빠, 할아버지의 작은 아들. 사업 실패로 가족과 끊긴 줄 알았는데 엄마의 메시지를 보며 나는 검색했다. 삼촌의 이름, 이재호. 부도난 건설회사, 할아버지의 돈으로 다시 일으키려 한 적 있다. 삼촌, 왜 엄마를 이용하세요? 나는 직접 전화했다. 삼촌의 웃음소리. 영준이, 오랜만이야. 내 엄마가 부탁했어. 가족끼리. 가족. 그 단어가 역겹게 들렸다. 나는 할아버지에게 갔다. 할아버지, 삼촌과 엄마가. 유산 노려요. 할아버지의 한숨. 알고 있단다. 재호는 항상 그랬어. 내 엄마를 꼬드긴 건 재호야. 이십 년 전 횡령도 재호의 아이디어 충격. 엄마의 죄 뒤에 삼촌. 반전의 반전. 할아버지가 서류를 꺼냈다. 이걸 봐라. 녹취록. 내 엄마가 재호와 나눈 대화, 영준이를 희생시키자. 장남 탓으로 돌리면 할아버지가 용서할 거야. 나는 토할 것 같았다. 희생. 엄마의 희생은 거짓. 나를 구원자가 아닌 도구로 봤다. 할아버지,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할아버지가 말했다. 유언장 공개. 공증인 앞에서. 내가 증인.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복수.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팠다. 엄마의 눈물, 민준의 울음.
공개날 할아버지의 펜트하우스. 공증인, 변호사, 가족. 엄마와 삼촌, 민준. 긴장된 공기. 할아버지가 말했다. 유언장 읽겠다. 재산 오십억 원 전부 영준에게. 엄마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아버님, 그건 공정하지 않아요. 삼촌이 끼어들었다. 형님, 재호가 도울게요. 회사 다시 일으켜요. 할아버지의 차가운 미소. 이미 다 알고 있다. 네 놈들의 음모. 공증인이 녹취록을 재생했다. 엄마와 삼촌의 목소리. 민준이를 이용해 영준 압박하자. 자살쇼로 엄마가 소리쳤다. 거짓말. 그건 조작이야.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다. 삼촌이 도망치려 했지만 경호원들이 막았다. 민준이 울부짖었다. 엄마, 왜 형을? 카오스. 엄마가 나에게 달려들었다. 영준아, 믿어. 삼촌이 시킨 거야. 엄마는 너 사랑해. 하지만 나는 밀어냈다. 사랑. 이십 년 동안 나를 속인 게 사랑인가요? 경찰이 왔다. 삼촌과 엄마 체포. 민준은 충격으로 쓰러졌다. 나는 민준을 안고 병원으로. 형, 미안해. 나도. 엄마 말 들었어. 동생의 배신까지. 하지만 민준은 순수했다. 엄마의 꼭두각시. 수감 후 엄마의 편지. 영준아, 엄마가 잘못했어. 하지만 할아버지가 우리를 버린 거야? 삼촌이 강요했어. 변명. 나는 찢었다. 복수의 맛 달콤하지만 공허했다. 한국의 감옥. 엄마의 삶은 끝났다. 오 년형 어 삼촌 십 년. 유산은 내 손에. 하지만 나는 기부했다. 일부. 할아버지, 저는 필요 없어요. 시간이 흘렀다. 육 개월 후 나는 새로운 삶의 프리랜서 컨설턴트. 서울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일, 민주는 대학 복학. 형, 고마워. 이제 나 혼자 할게. 동생의 성장. 하지만 그림자가 드리웠다. 익명의 메시지. 내 엄마, 감옥에서 고통받아. 복수 끝나지 않았어. 누굴까? 할아버지의 적. 아니면. 조사했다. 메시지 아이피. 삼촌의 옛 동업자. 유산을 노린 또 다른 음모. 복수의 순환. 나는 다시 무장했다. 이게 한국. 돈과 가족, 배신의 그물.
메시지의 주인. 박 회장. 삼촌의 옛 파트너. 할아버지의 경쟁자. 영준 씨, 만나자. 내 가족의 비밀, 더 있어. 카페에서 만났다. 육십 대, 매끈한 수트. 내 엄마, 재호와 함께 내 돈도 훔쳤어. 삼십억 복수하려면 나 도와의 제안. 할아버지의 회사 인수. 유산 포기하면 내 엄마 석방 도와줄게. 유혹. 엄마의 얼굴이 떠올랐다. 감옥의 그녀. 나는 거부했다. 제 가족 일에 끼지 마세요. 하지만 박 회장은 웃었다. 이미 끼었어. 민준이 납치했어. 충격. 민준의 전화가 꺼져 있었다. 나는 경찰에. 하지만 증거 없음. 영준 씨, 가족 문제잖아요. 한국 경찰의 냉소. 혼자 추적. 민준의 핸드폰 지피에스. 인천 창고. 밤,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 도착. 문 열자, 민준 묶인 채 박 회장의 부하들. 싸움. 나는 주먹과 의자로 버텼다. 형, 민준의 외침. 부하 하나 쓰러뜨리고 민준 풀어줌. 도망. 차 안에서 민준이 말했다. 형, 엄마가 박 회장과 연결됐어. 감옥에서. 또 배신. 엄마가 감옥에서 음모를? 나는 믿지 않았다. 하지만 증거. 엄마의 변호사 통화 기록. 박 회장님, 영준이 유산 포기시키면 석방 약속 지켜주세요. 절망. 엄마는 끝까지 가족을 팔았다. 민준을 미끼로. 경찰에 신고. 박 회장 체포. 엄마의 형량 추가. 나는 무너졌다. 왜, 왜 나만 할아버지에게 갔다. 할아버지, 이 모든 게 당신 탓인가요? 할아버지의 고백. 내가 엄마를 버렸어. 내 아빠 도망칠 때 도와주지 않았지? 복수로 내 엄마가 변했어. 할아버지의 죄우 가족의 원죄. 나는 복수를 포기했다. 아니, 방향을 바꿨다. 치유. 민준과 상담소. 형제는 남아 이민준의 말 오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밤마다 악몽. 엄마의 웃음, 삼촌의 음모.
일 년 후, 엄마 석방. 가석방. 영준아, 변했어. 용서해줄래? 나는 멀리서 봤다. 엄마의 눈, 여전한 계산. 엄마, 가세요. 새삼, 하지만 엄마가 속삭였다. 유산, 돌려줄게. 민준이 위해 거절. 그 돈, 더러워요. 갈등. 용서할까? 한국 드라마처럼 화해. 아니, 현실은 회색. 나는 엄마를 도왔다. 작은 집, 직장 알선. 하지만 신뢰는 없었다. 매일 감시. 이게 복수. 아니, 생존. 절정. 할아버지의 죽음. 자연사, 장례식. 가족 모임. 엄마, 삼촌, 출소, 민준, 나 공기 무거움. 유언장 최종 공개. 영준에게 오십억. 하지만 조건, 가족 화합, 화합. 불가능. 엄마가 말했다. 영준아, 나눠. 공정하게 삼촌 동조. 맞아, 조카. 나는 웃었다. 공정. 당신들 덕에 대결. 나는 서류 꺼냈다. 모든 증거. 횡령, 사기, 납치 공모. 이걸 공개할게요. 언론에 엄마의 눈물. 하지마, 민준이 망쳐. 민준이 끼어들었다. 형, 그만. 우리 가족이야. 치어 피에이치. 민준의 말에 나는 흔들렸다. 가족 vs 정의. 한국 사회, 혈연의 힘. 나는 망설였다. 민준아, 너도 배신했어. 민준의 고백. 형, 엄마 강요했어. 하지만 이제 후회해. 트위스트. 민준이 증인. 엄마와 삼촌의 최종 음모 폭로. 엄마가 할아버지 약에 손댔어. 죽음, 우연 아냐. 충격. 할아버지 살인. 엄마의 절규. 아니야. 약만. 강제로 먹였어. 유언장 바꾸려 살인 미수. 경찰 재체포. 나는 무너졌다. 엄마, 당신은 괴물이야. 하지만 민준의 포옹. 형, 이제 끝내자. 재판. 엄마의 변론. 모두 할아버지 탓. 나버린 가족, 재판관의 한숨. 무기징역. 삼촌 동반. 나는 증언. 용서 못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후회.
민준과 나, 유산 나눔. 형, 반으로, 나는 수락. 새 시작. 끝, 하지만 트위스트. 엄마의 최후 편지. 영준아, 내가 태어날 때 아빠가 버렸어. 할아버지가 나를 강제 결혼시켰지? 복수는 그분에 대한. 너희는 무죄. 또 반전. 할아버지의 강제? 나는 조사, 진실. 엄마의 피해자. 하지만 그녀의 방법, 잘못. 논쟁. 나는 용서. 민주는 엄마 불쌍해. 나는 피해자라도 괴물, 독자처럼 치어 피에이치. 결말. 나는 엄마 면회. 엄마, 사랑했어요. 하지만 문 닫음. 비극. 화해. 당신이 판단해. 유산으로 재단 설립. 가족 폭력 방지. 새 삶, 하지만 상처 영원. 한국의 어둠. 배신의 그림자.